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링 페이스트를 이용해서 백드롭 페인팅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모델링 페이스트는 물감과 섞어서 사용하는 물감 보조제인데요. 석고와 지점토를 섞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꾸덕꾸덕하고 생크림보다는 단단한 느낌입니다. 보통 나이프로 적당량 덜어서 조금씩 사용합니다. 보시면 마치 크림치즈 같이 아니면 그릭 요거트 같이 꾸덕꾸덕한 게 느껴지시죠? 이제 오늘 우리가 그릴 바다 그림에 필요한 색깔 하늘색하고 에메랄드색을 짰습니다. 하늘색과 에메랄드색 일 대일 비율로 섞고 그 다음에 모델링 페이스트와 골고루 섞어주세요. 모델링 페이스트를 섞으면 색깔이 좀 밝아지는 거 유의하셔야 합니다. 약간 아이보리 색깔도 섞었습니다. 저는 왼쪽 위부터 바다를 그릴 건데 손목의 스냅이 자유로울 수 있게 캔버스를 돌려서 아래쪽에서부터 그릴게요. 부채꼴 모양으로 한 번씩 두껍게 발라주면 됩니다. 오분의 일 정도 칠했으면 모델링 페이스트를 더 섞어서 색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나이프에 듬뿍 묻혀서 부채꼴 모양으로 한층 더 쌓아줍니다. 그 다음은 아이보리 색깔도 살짝 섞어서 약간 초록빛이 더 나게 해줍니다. 점점 더 흰색하고 아이보리색 더 많이 섞으시면 돼요. 제가 만들고 있는 색깔은 왼쪽 위에 사용하고 있는 색이라는 네모칸에 표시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색깔 만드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갈수록 모델링 페이스트하고 아이보리 색깔을 더 많이 섞었습니다.
마치 케이크 위에 생크림을 바르듯이 칠해주세요. 옆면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바다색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다시 일 대 일로 하늘색하고 에메랄드색을 섞은 후 모델링 페이스트를 섞어서 덧칠해줬습니다. 이제 모래사장에 필요한 황토색하고 갈색을 짜주세요. 붓을 이용해서 모델링 페이스트하고 황토색을 먼저 섞어줍니다. 가장 바깥쪽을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 갈색을 섞어서 바다와 맞닿는 부분을 칠해줍니다. 모래사장이 좀 더 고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붓으로 칠했습니다. 만약에 원치 않으시면 backdrop painting 나이프 사용해서 칠해주셔도 돼요. 이제 하얀 모델링 페이스트만 사용해서 파도에 생기는 하얀 거품을 그려주려고 합니다. 우선 가장 처음은 해변과 맞닿아 있는 부분을 터치가 작고 얇게 꼼꼼히 칠해줍니다. 이제 뒤쪽에 터치를 더 크고 두껍게 칠해줍니다. 붓 끝쪽에 모델링 페이스트를 두껍게 뭉쳐 발라서 살짝 얹듯이 묻혀주면 더 잘 표현됩니다.
오늘 저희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셀리 웨스트의 해변을 따라 그리고 있는 건데, 보시면 형형색색의 서퍼를 묘사해놨어요. 우리도 똑같이 형형색색 원색, 즉 빨강, 노랑, 초록 같은 색을 사용해서 서핑 보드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마치 backdrop painting처럼 보이게 붓으로 물감 많이 묻혀서 영상처럼 터치가 볼록해 보이게 두껍게 칠해주세요. 해변과 바다에 여기저기 여러 크기의 점을 찍어줍니다. 오밀조밀 어느 정도 찍어줬으면 검정색으로 사람을 그릴 건데요. 바다에 있는 서핑보드는 위쪽에만 검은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 크기에 맞게 작고 큰 점을 찍어줍니다. 해변에 있는 서핑보드는 그림자를 그려주시면 돼요. 아니면 옆에 서 있는 사람, 점을 작고 그 다음에 조금 길게 찍어서 마치 볼링핀처럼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저기에 점하고 그림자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멀리서 보시고 조금 부족한 부분은 개인의 그림에 따라서 채워주세요. 오늘 처음 해본 백드롭 페인팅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도 modeling paste 구매하셔서 그려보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